안녕하십니까. 저는 14기 세바시 신경호입니다. 제가 소개할 주제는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입니다. 부모님들은 잠깐 눈을 감아주시고 제 질문에 대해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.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완벽한 아이란 무엇인가요? 생각할 시간을 충분히 드리겠습니다. 생각 다 하셨나요? 답은 다양합니다. 하지만 어떻게 사람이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되겠습니까? 저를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. 저희 부모님은 항상 저한테 혼잣말 좀 그만하고 먼저 가지 말라 하고 화 좀 줄이라고 하지만 어떻게 그게 쉽게 되겠습니까? 제 말은 그 사람의 개성을 존중해 달라는 겁니다. 어떻게 사람이 코딩된 AI처럼 딱딱 들어맞습니까? 한마디로 그 사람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만들지 말고 그 사람의 개성을 존중해 달라는 것입니다. 그럼 14기 세바시 신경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이거.